네, 반갑습니다. 좋은습관연구소 이승현입니다. 자, 오늘 한 권을 읽는 비즈니스 명저 백. 자, 오늘 읽을 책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 한 권씩, 뭐 이틀에 한 번씩 또는 매일 한 권씩 지금 직장인 읽어야 할 책 백 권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읽을 책은 축적의 길입니다. 축적의 길. 네, 유명한 책이죠. Made in Korea의 새로운 도전. 이정동 서울대 공대 교수님이십니다. 지으셨고요. 이천십칠 년에 출간됐습니다. 자, 이 책은 이천십오 년에 앞서 출간된 축적의 시간이라는 책의 후속권입니다. 이 축적의 시간에서 중요한 어떤 개념을 얘기를 하는데, 그게 바로 이제 축적이라는 개념과 개념 설, 개념 설계, 그리고 이제 스케일업에 대한 이제 중요한 개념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후속편에서는 이 개념을 어떻게 좀 더 적용할지에 대한 조금은 더 구체적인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저자인 이정동 교수님은 개념 설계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최초로 제품의 개념을 정의한다는 의미로 일종의 밑그림을 그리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후속 단계로 실행이라는 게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제품을 만드는 과정은 개념을 설계하는 것과 실행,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애플이 아이폰에 어떻게 보면은 디자인을 하고 기본적인 설계들을 했잖아요. 그래서 애플은 개념 설계를 한 거고요. 이 개념 설계를 받아서 실제 제품으로 만드는 실행을 한 것이 바로 대만에 있는 폭스콘이라는 회사입니다. 예. 요즘은 이렇게, 어, 기획과 설계가, 설계와 그다음 제조가 이렇게 분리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제품은 누군가의 개념 설계와 누군가의 실행을 바탕으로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던진 질문이, 나는 개념 설계자인가 아니면 실행자인가? 그러니까 이 책 저자인 서울대 이정동 교수님 같은 경우도 이 책을 쓰게 된 게 결국 이거죠. 한국은 개념 설계자인가 실행자인가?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는가? 뭐 이런 이제 질문에 대한 생각을, 어, 책에다가 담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 단계 이제 올라선 단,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 단계 올라섰죠. 예, 그걸 이제 여기 책에서는 일 단 분리에 성공했고 이제 이 단 점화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어, 그동안 우리는 실행을 잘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게 개념 설계가 이제 필요한 단계가 된 거죠. 그래서 이 개념 설계 역량을 우리가 가지는 것이 우리나라 산업의 점차, 전반적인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개념 설계를 잘 하려면은 개념을 설계, 개념 설계를 해본 경험, 어떤 그런 오래된 어떤 축적, 이 축적된 경험이 이제 필요한 거죠. 이 책이 축적의 시간이라고 한 책, 축적의 길, 축적, 앞서는 또 축적의 시간, 이 축적을 중요하게 생각한 이유가 바로 이 개념 설계에 대한 경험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경험을 축적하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몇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부족한 개념 설계 역량은 사오면 된다. 그리고 뭐 생산은 개발도상국에 맡기면 된다. 그다음에 뭐 중국이 우리에게 생산 공장 역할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좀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생산조차도 실은 개념 축적의 과정, 개념 설계의 과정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개념 설계 역량을 쌓아가는 방법으로 다섯 가지를 제시합니다. 고수를 키워라. 스케일업 역량을 키워라. 시행착오를 뒷받침할 제조 현장을 키워라. 천재가 아니라 사회적 축적을 꾀하라. 그리고 중국의 경쟁력 비밀을 이해하고 이용, 이, 이제 이용하라. 예. 이걸 정리하면 개념 설계 역량은 사오거나 아이디어 하나를 얻는다고 금방 생기지 않고 오래도록 직접 그려보고 적용해보면서 시간을 들여 꾸준히 시행착오를 해야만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 디즈니가 픽사를 인수합니다. 그 디즈니가 얻고자 했던 것이 실은 뭐 픽사의 여러 가지 어떤 프로그램 판권이라든가 뭐 장비 뭐 이런 건 아니겠죠. 매번 새로운 애니메이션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픽사만의 어떤 그런 기획력, 개념 설계 역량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이게 말처럼 항상 쉬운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오길비 앤 매더라는 해외 그 광고, 광고, 광고 회사라고 해야 되겠죠? 예, 광고 회사가 우리나라의 금강기획을 인수한 사례가 있는데, 이때 금강기획에 있던 직원들 상당수가 국내 다른 광고사로 이렇게 옮겨갑니다. 그러니까 이 오-, 오길비는, 어, 금강기획의 우수한 영, 개념 설계 역량을 이제 샀지만 뭐 대부분 회사를 나감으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걸 이제 잃어버리게 된 거죠. 돈을 주고 샀지만 결과적으로는 얻은 게 없는. 그러니까 이처럼 축적을 한 번에 설계를 한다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의 환경은 너무나 익숙한 상황에서 갑자기 나타난 변화로 너무 빠른 변화들이 줄을 잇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뭐 익숙하던 것을 조금만 우리가 익숙해졌다라고 생각했다가 금방 새로운 것들이 막 이렇게 나오고, 예. 그래서 새로운 시도나 변화에 금방 대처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쨌든 축적된 경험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저자는 반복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축적과 맥락이 다 있는 단어가 이제 문턱인데, 문턱을 넘기 위해서는 문턱 밑까지 차오르는 어떤 축적의 시간과 노력이 있어야 된다. 문턱을 넘을 수, 넘을 수 있을 만큼 어떤 분야에 대한 경험의 축적이 이루어져야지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개념 설계 단계에서의 어떤 시행착오를 많이 해야 된다, 많이 축적해야 된다라는 게 이 책에 얘기하는 핵심이고요. 이 저자분들이 이제 서울대 공대 교수님이다 보니 어, 이런 과학적 측면, 공학적 측면에서의 어떤 설계와 그의 어떤 실패와 좌절에 대한 경험들, 이런 것들을 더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개념 설계 역량은 사오거나 아이디어를 하나 얻는다고 해서 금방 생기지 않는다. 오래, 오래도록 직접 그려보고 적용해보면서 시간을 들여 꾸준히 시행착오를 축적해야 얻을 수 있다. 자, 이것이 핵심이다. 음, 함께 읽어볼 책으로 이 축적의 길 전책인 축적의 시간이라는 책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국 산업의 미래전략이라는 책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읽어볼 책은 축적의 시간에 이은 축적의 길이라는 예, 책입니다. 어, 이정동 교수님이 지었고요. 한번 우리나라의 미래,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어떤 발전을 생각한 미래를 고민한다면 한번 좀 읽어보고 이 축적에 대한 개념, 개념 설계에 대한 개념, 그 다음에 어, 스케일업에 대한 개념, 뭐 이런 것들 한 번씩 이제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또 다음 책에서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